인어공주 이야기 잘 들어봤지요? 지금부터는 노래로 인어공주의 이야기를 불러볼 거예요. 오늘은 역시 1절, 2절로 한번 나눠볼 건데요. 동화 속에 나오는 중요한 대사들을 통해서 스토리도 기억하고 또 생활 속에도 사용할 수 있는 문장들입니다. 자, 지금부터 같이 시작해봐요. 자, 먼저 인어공주의 생일입니다. 우리 언니들과 인어공주의 아버지가 생일 축하한다 하고 생일 파티를 열어주셨죠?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 그리고 15살이 되었으니까 이제 올라가도 돼. 我可以上去了. 바다 위로 올라가서 세상을 구경하려는 인어공주 기억나시죠? 我可以上去了. 그런데 그때 비가 많이 쏟아지면서 왕자가 배에서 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공주가 구하러 가죠. 기다리세요. 等等我来帮助你. 기다리세요. 내가 당신을 도와줄게요. 等等我来帮助你. 그리고 공주는 사랑에 빠집니다. 我想我爱他，爱他, 그를 사랑해. 내가 생각할 때 난 그를 사랑하는 것 같아. 我想我爱他。我想我爱他. 네, 여기까지가 1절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祝你生日快乐，我可以上去了。等等，我来帮助你。我想我爱他。 2절에서는 왕자를 사랑하게 된 인어공주의 이야기를 노래로 불러볼게요. 인어공주가 왕자를 사랑해서 이제는 다리가 있는 사람이 되길 원하죠. 난 소녀가 될 거야. 我要变成女孩。我要变成女孩。 그리고 마녀에게 찾아갔지요. 마녀가 이야기해요. 너는 왕자와 결혼하지 못하면 넌 거품이 되고 말 거야. 인어공주는 그래도 아무것도 두렵지 않대요. 무엇도 두렵지 않아요. 我什么都不怕。我什么都不怕。我什么都不怕。 그런데 왕자가 다른 공주와 결혼을 하면서 인어공주가 거품이 되게 생겼어요. 그래서 단검을 들고 왕자의 방으로 가죠. 왕자를 죽이려고 하는데 왕자를 죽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왕자를 사랑하거든요. 不行，我爱他. 그리고 거품이 되어서 왕자에게 인사합니다. 再见了，亲爱的。不行，我爱他。再见了，亲爱的。 자, 그럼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我要变成女孩，我什么都不怕。不行，我爱他。
再见了，亲爱的。 네, 벌써 9번째 이야기를 친구들과 함께 했어요. 오늘 만난 인어공주는 정말 그 왕자를 사랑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그쵸? 다음 시간 10번째 동화에서는 또 어떤 주인공들을 만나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再见!